파판 던전 이렇게 웃기게 된 거 처음인 것 같아.
이렇게 열심히 깬 거 진짜 처음이야. 너무 웃겨, 진짜.
<laughs> 아무것도 없다. 가야겠다.
이프리트는 발로 깨지 뭐.
이프리트야 뭐. 근데 오자마자 불로 태워졌어. 아, 잠만.
<laughs>
아, 개 뜨거운데.
빌어봐, 힐해달라고 빌어봐.
<laughs> 이래주세요. 이래주세요. 주인님 이래주세요.
무슨 일이야?
주인님 이래주세요. 멍멍. 안녕하세요. 물몸 탱커 암기입니다. 이프리트 선생님과 함께하는 사자성어 시간. 아니 근데 진짜 얘는 말 앞에 맨날 <laughs> 사자성어 쓰고 있어서.
약간 그걸 즐기는 게 아닐까요?
나한테 풀 수 있겠다.
Limit, limit, 아 누가 limit 좀 쳐주세요. 아 잠깐만.
내가 쓸까?
<laughs> 그래도 되고.
있다 했어, 나.
아, 격려 있다.
줄 수 있을.
이프리트 있어.
줄수 다 들어왔나요? 격려 들어왔고 고원 들어왔고 간다. 잠깐. 오케이. <laughs>
날아간다.
장판 조심하세요.
오, 나 날아간다.
아니 잠깐만 어디가? 안돼 죽었어 우리 학자님.
뭐? 아니, 님이 죽으면 어떡해!
자 잠깐만 나 어떡해. 나 흡흡도 없다고.
근데 제 힐러 꼬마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 아!
잠깐만 어디 가세요?
괜찮아?
어디 가세요?
힐하다가 죽었어.
아!
님네 저거 맞고 간다.
여기를 재기하세요.
와, 피 얼마 남은겨 이거. 아 용기사님 맞아주세요. 용기사님. 아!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 잠깐만 <laughs> 저 깨심.
죽으셨어요? 아, 미치겠다. 너무 웃겨.
좋아 자연스럽게 다시 돌아왔습니다. 우리 이거 첫트 맞죠?
아, 맞아. 처음 한 거잖아요, 우리.
첫트죠? 좀 방금 좀 악몽 같은 거 <laughs> 꾼 거 같은데 꿈이죠?
빨리 있었는데.
진짜 머리가 날아간다는 말 들었을 때부터 충격과 공포.
나 날아간다.
아, 너무 웃겨.
개웃겨 진짜.
왜 이렇게 나 따라와?
따라가면 안 돼?
내가 집착하지 말랬지.
<laughs>
지금 내 루비 날아가는 거 아니야?
오, 우리 용기사님
루비는 왜 안 통하는
딜러님 저 죽어요.
아, 야.
나 요정 소환 안 했어.
아니,
생겼어, 생겼어.
아, 근데 이때까지 안 죽은 게 대단하다.
내 생명도 생기게 해줘. 내 생명도.
아니야, 너 죽어.
아니, 왜?
오, 씨.
잘 가. 그래, 죽었네. 아, 잠깐만, 그러면, 야, 잠깐만, 어떻게, 야, 그럼 나 어떡해? 나 어떡해? 잠깐만.
제가 넣어볼게요.
야, 너 새끼 조심해.
잘 가요. 님들 진짜 무슨 야구공 날아가듯이 날아가는 거 알아요? <laughs> 꿈을 꿨습니다.
우리 꿈이 너무 강한데.
야, 요정 소환했지?
<laughs>
<laughs> 점점 확인하는 게 늘어나. <laughs>
아, 맞다, 요정.
아, 참, 사람이 일하다 보면 지킬 수도 있고.
맞아, 맞아.
우리 이번엔 끼겠죠? <laughs>
<laughs> 방금 0, 극대화로 0이 떴는데 뭐지?
아니, 모여주세요. 멀리 가지 말고.
아, 죄송합니다. 나중에 우리가 꼭 가야 된다, 정말.
안 돼, 나 죽어, 죽어, 죽어.
오, 잘 가요.
어, 살았어.
오!
근데 발님이 떨어졌어.
야, 장판 밟고 있으면 어떡해.
<laughs> 괜찮아, 딜러가 이러려고 두 명 있는 거지.
아니야?
그럼 뭐겠습니까?
지금인 것 같아.
Limit, limit. 딱 맞으면 죽어요. 안 죽네? 어?
아, 젠장. 괜찮아, 괜찮아. 다 죽었어, 다 죽었어. 와! 안 돼, 림이 왜 약하지?
좋았어.
서럽네.
발님 돌아오셨다. <laughs> 돌아오셨다.
아, 나 오늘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다 떨어져 본 것 같아.
<laughs> 나 저렇게 잘 떨어지는 힐러 처음 봤어. <laughs>
파판 던전 이렇게 웃기고 거 처음인 것 같아.
이렇게 열심히 깬 거 진짜 처음이야. 너무 웃겨, 진짜.
<laughs>